여기는 푸른숲의 도시 미국 아틀란타 JOBKOREANEWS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칠일 일요일, 애틀란타는 맑은 날씨입니다. 조지아주 보건부는 이십칠일 오후 세 시 현재 조지아주 코로나십구 감염으로 인한 누적 사망자가 육천구백사십육 명, 확진자가 삼십일만 사천육백팔십오 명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전날 이십육일 오후 세 시 발표보다 코로나 바이러스 하루 확진자가 팔백이십육 명, 사망자가 삼십이 명, 입원자는 이십육 명이 늘어났습니다. 조지아주 코로나십구 감염자가 발생한 카운티별 확진자 가운데 이만 팔천백칠십구 명이 병원에 입원했으며 중환자실 입원 환자는 오천백팔십칠 명이었습니다. 조지아에서는 총 이백팔십팔만 육천이백육십구 명이 코로나십구 감염 검사를 받아 십 점 이 퍼센트가 확진 통보를 받았고 항체 검사는 삼십만 천삼십구 건이 진행되었습니다. 조지아주 탑 오 카운티별 확진자 현황은 풀턴 카운티가 이만 칠천오백이십구 명, 귀넷 카운티가 이만 칠천삼백오십팔 명, 콥 카운티가 만 구천오백오십일 명, 디캡 카운티가 만 팔천육백사십칠 명, 홀 카운티가 구천이백사십칠 명입니다. 한편 월드오미터 통계에 따르면은 이십칠일 오후 세 시 현재 미국 내 코로나십구 감염자 수는 칠백삼십만 구천이십칠 명, 오늘 하루 사망자는 백오십사 명, 누적 사망자는 이십만 구천삼백삼십일 명, 완치자는 사백오십삼만 칠천이십 명을 기록했습니다. 아틀란타 JOBKOREANEWS 장김입니다.